방황하는 예술가, 시경에 이어서 초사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시경이 북방 문학임에 비하여 초사는 남방 문학입니다. 남방은 양자강 유역입니다. 기온이 따뜻하고 의식주 걱정이 없습니다. 이처럼 느긋한 삶 속에서 만들어진 노래가 초사입니다. 시경의 세계와 판이합니다. 시경의 시는 사운체입니다. 노래로 치면 사분의 사박자 행진곡입니다. 또박또박 걸어가는 보행입니다. 초사는 육언체입니다. 육언체는 춤추는 리듬이라고 합니다. 보행은 목표 지점이 존재하고 확실하게 땅을 밟고 걸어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시경의 사실성입니다. 이에 비해 춤은 가야 할 목적지가 없습니다. 춤은 어디로 가기 위해 추는 것이 아닙니다. 춤 그 자체가 목적이라면 목적입니다. 그래서 육언체는 대단히 자유롭습니다. 남방과 북방의 기후와 지형만큼이나 차이가 큽니다. 북방에서는 기후와 지형만 그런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영위되는 삶 또한 매우 절박합니다. 시경에서는 삶의 아픔이 절절하게 공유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남방에서는 그런 절절함이 덜합니다. 또 한 가지 차이가 있다면 시경은 집단 창작인데 비해서 초사에는 시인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최초로 등장하는 시인의 이름이 오늘 우리가 읽는 굴원입니다. 이처럼 초사와 시경을 비교하기도 합니다만 주자는 시경에 대해서는 주를 달지 않았고 초사에 대해서만 주를 달았습니다. 초사는 지식인 고유의 이상을 담고 있다는 것이 그 이유입니다. 시경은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는 것이긴 하지만 유행가 모음집 정도밖에 안 된다는 것이 주자의 생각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식인들의 자부심이 그때는 그랬을 것입니다. 서민들의 보편적 정서보다는 지식인의 관념적 정서를 더 높이 평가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막상 초사를 대하면 허무맹랑하다는 느낌을 금치 못합니다. 무당들이 부르는 구름 잡는 노래 같습니다. 바람과 용, 전설과 신화가 전편을 도도하게 흐릅니다. 초사 중에서 가장 많이 읽히는 시가 굴원의 이소입니다. 슬픔에 젖어 라고 번역되어 대단히 높은 평가를 받는 시입니다. 임금의 신임을 얻지 못하는 슬픔, 나라를 구할 수 있는 현인을 만나지 못하는 근심입니다. 역시 지식인의 시세계입니다. 시가 너무 길기도 하고 또 우리 교실에서는 초사 연구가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어부를 골랐습니다. 굴원의 명시 어부를 읽으며 이야기를 진행하기도 하겠습니다.
그 전에 하나 더 얘기할 것이 있습니다. 북방과 남방이 싸우면 늘 남방이 북방에게 집니다. 그래서 북벌이라고 쓰고 패배라고 읽습니다. 북에 지는 것이 패배의 일반적 의미로 통용됩니다. 중국의 역사에서 남과 북이 싸우면 늘 남방의 패배로 끝납니다. 그런데 현재의 중화인민공화국이 남방 정권이라고 합니다. 중국 역사에 처음 있는 일이라고 합니다. 지금도 상해파가 집권하고 있습니다. 마오쩌둥이 호남성 장사 출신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반론도 만만치 않습니다. 중화인민공화국은 북방의 연안을 근거지로 하고 동북 삼성을 기반으로 해서 통일장정에 나섰다는 주장입니다. 북방 정권이고 패배가 맞다는 것입니다. 어쨌든 북방이 세고 강합니다. 거친 환경에서 단련된 강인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인문학 담론에서는 승패가 중요한 의미를 갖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패배의 땅에서 자유로움과 창조적 정서를 읽으려고 합니다. 교재의 어부는 이상과 현실에 대한 담론으로 읽을 수 있습니다. 또한 남방문학의 낭만성과 창조성에 관한 담론으로 읽을 수 있습니다. 이상과 현실, 패배와 변방, 그리고 낭만과 창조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시는 사실을 뛰어넘는 진실의 창조와 초월적 사고가 생명입니다. 그런 점에서 본다면 시경보다 초사의 세계가 더 풍부한 인문학적 담론을 제공합니다. 창랑지수 청해 가이타고영, 창랑지수 탁해 가이타고족. 창랑의 물이 맑으면 갓끈을 씻고 창랑의 물이 흐리면 발을 씻는다. 명구로 회자되는 구절은 어부의 결론입니다. 굴원은 초나라의 공족입니다. 일찍이 초 혜왕의 신임을 받았지만 굴원은 두 번, 세 번 유배됩니다. 마지막 유배 때 쓴 시입니다. 동정 후 호반을 초췌한 모습으로 걷고 있는 굴원과 배를 저어 나갔던 어부가 나누는 대화 형식의 시입니다. 어부와 굴원의 대화체로 되어 있지만 굴원의 자문자답으로 읽어도 좋습니다. 이 시가 절명시는 아니지만 죽기 얼마 전에 쓴 시인 건 확실합니다. 절명시는 따로 있습니다. 이 시에서 굴원은 비타협적인 원칙론자입니다. 아독청, 아독성입니다. 당시는 합족, 연행 등 각국이 연대 방식을 놓고 이합집산하던 난세였습니다.
서쪽 강국인 진을 고립시키고 제와 합종해야 한다. 아니다, 진과 연횡하는 게 옳다. 친진파와 반진파가 팽팽하게 맞서서 싸웠는데 굴원은 반진파였습니다. 굴원은 유배되고 결국 초회왕은 진나라의 인질로 잡혀가서 거기서 죽습니다. 시체를 초나라로 보내옵니다. 초나라 백성들이 며칠간을 통곡했다고 합니다. 나중에 진나라를 무너뜨리는 영웅 호걸들이 대거 초나라에서 나옵니다. 진승 오강을 비롯하여 유방, 향우가 초나라 출신입니다. 패배의 땅 남방에서는 그런 강력한 저항이 일어납니다. 굴원의 고고함은 중심부에 대한 변방의 저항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부와의 논쟁에서 굴원의 자세 역시 고고합니다. 내가 듣기로 머리를 감은 사람의 갓에 먼지를 털어 쓰는 법이고 몸을 씻은 사람은 옷에 먼지를 털어서 입는 법이다. 어찌 깨끗한 몸으로 오물을 뒤집어 쓴단 말이냐. 차라리 상강에 뛰어들어 고기밥이 되는 게 낫다. 단호한 자세입니다. 어부가 굴원의 그러한 고고함에 대하여 완이소 빙그레 웃으며 고설이거 노두드려 박자를 맞추며 부르는 노래가 바로 창랑지수입니다. 창랑의 물이 맑으면 갓끈을 씻고 창랑의 물이 흐리면 발을 씻으면 되지입니다. 어부의 노래로 되어 있습니다만 굴원의 자문자답이 아닐까 합니다. 현실과 타협하지 않으면서 현실의 변화에 지혜롭게 대응하는 그런 지혜로운 현실주의가 굴원의 반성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강의, 강의 주제와 관련해서 굴원과 초사를 어떤 담론으로 배치할 것인가를 고민했습니다. 강의를 진행하면서 그 윤곽이 드러날 것입니다만 먼저 현실과 이상이라는 세계관과 관련하여 시작하겠습니다. 조금 더 부연한다면 현실과 이상의 지혜로운 조화입니다. 현실과 이상의 갈등은 인생의 영원한 주제입니다. 여러분도 이러한 갈등을 안고 살아갈 것입니다. 창랑의 물과 갓끈과 발이 우리에게 던지는 화두가 바로 인문학적 과제입니다. 우리의 현실은 매우 경직되어 있습니다. 진보와 보수, 좌와 우, 현실과 이상이 조화와 지향의 의미로 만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적대하고 있습니다. 먼저 현실과 이상에 관해서 이야기를 시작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이것은 현실은 어떻게 존재하는가 라는 질문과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 집 가까이에 초등학교가 있어서 엄마와 딸이 나란히 걸어가는 뒷모습을 자주 보게 됩니다. 그 모녀를 뒤따라가면서 드는 생각이 그렇습니다. 우선 엄마와 딸이 많이 닮았구나. 그리고 곧이어 이 아이가 커서 엄마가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이를 아이로만 보지 않습니다. 현실을 현실로서만 보는 경우는 없습니다.
산에 나무 한 그루 심고 내려올 때도 저 나무가 십 년 후에는 이만큼 자라겠지 하는 상상을 안고 하산합니다. 현실과 이상은 반드시 함께 있습니다. 그래서 이상은 현실의 존재 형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실은 우리 인식 속에서 끊임없이 이상화되고 반대로 이상은 끊임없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엄마와 딸, 현실과 이상만이 그런 것이 아닙니다. 모든 사물이나 상황이 그렇습니다. 개체는 전체의 일부로 존재합니다. 공간적으로나 시간적으로 분리할 수 없습니다. 그것을 분하고 섞하는 것은 극히 예외적인 경우입니다. 나누면 전혀 다른 본질로 변해버립니다. 사과를 쪼개면 그래도 쪼개진 각각의 조각이 여전히 사과입니다. 만약 사람이나 토끼를 쪼갠다고 하면 그 쪼개진 조각을 여전히 사람이나 토끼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대상화, 타자화도 마찬가지입니다. 좀 비약하는 것인지 모르지만 대상화, 타자화 하게 되면 이미 우리 세계가 아닌 것이 됩니다. 주체와 분절된 세상이 존재할 수 없고 대상과 분절된 주체가 있을 수 없습니다. 대상화, 타자, 타자화는 관념적으로만 가능하고 실험실에서만 가능할 뿐 현실의 삶 속에는 있을 수 없습니다. 강의에 소개했습니다만 내가 출소할 즈음이었습니다. 이십 년, 삼십 년 복역한 장기수 할아버지 이야기입니다. 장기수 할아버지 역시 구런만큼이나 비타협적인 분들입니다. 전향서를 쓰지 않고 삼십 년, 사십 년 버티는 비전향 장기수입니다. 그분들 말씀이 해방 전후 격동기에 선배들한테 물려받은 원칙이 있다 했습니다. 이론은 좌경적으로 하고 실천은 우경적으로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나로서는 전혀 예상치 못한 답변이었습니다. 그 원칙의 유연함이 충격이었습니다. 우경적, 좌경적의 의미를 구체적으로 설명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 대목에서 현실과 이상이라는 개념과 대비할 수 있습니다. 좌우는 칼 같은 적대적 의미로 통용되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심지어 농담처럼 하는 말도 없지 않습니다. 좌우의 글자 풀이가 그렇습니다. 우파는 우자가 입과 손의 조합인 것처럼 먹기만 하고 좌파는 일만 한다는 것이지요. 일하고 먹는 것은 같은 것일 수밖에 없는데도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실천을 우경적으로 하라는 까닭은 아마 일이란 혼자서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일 것입니다. 여러 사람과 더불어 일해야 합니다. 전통적인 주어진 현실의 조건 속에서 실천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천은 함께 일하는 사람과 많은 분들의 정서와 이해관계를 충분히 담아내야 합니다. 그것을 우경적이라고 하는 것이 적절한 표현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러한 작풍을 거치고 그러한 경로를 밟아가는 것이 현실을 존중하고 우파적 정서임에는 분명합니다. 이론을 좌경적으로 하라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현실의 모순과 부조리를 지양하여 보다 나은 미래로 변화시켜 가자는 것입니다.
모든 실천은 그러한 이상을 지향해야 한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 지점에서 분명히 해두어야 합니다. 이론과 실천은 함께 갑니다. 실천의 경험을 정리하면 이론이 됩니다. 이 이론은 다음 실천의 지침이 되고 동시에 그 진리성이 검증되면서 이론의 반전으로 이어집니다. 이론의 발전입니다. 이론과 실천은 함께 가는 것입니다. 좌와 우도 다르지 않습니다. 현실을 바꾸어 가는 것이 역사의 기본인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주어진 조건 속에서 크게 억압을 느끼지 않고 나름대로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러한 조건을 바꾸려는 생각이 없습니다. 주어진 조건은 그들의 기득권을 보장해 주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주어진 조건과 체제가 억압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것을 변화시키려고 합니다. 문제는 이처럼 이상과 현실이 각각 다른 사회적 집단에 의해서 담보되기 때문에 이상과 현실은 서로 충돌하고 다투는 형식이 됩니다. 그러나 어느 쪽이든 이 이상과 현실의 변증법적 통일 과정에 대해서 열린 생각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자주 이용하는 구호선 지하철은 급행이 있습니다. 완행 타고 앉아서 천천히 가는 사람도 있고 서서 가더라도 빨리 가려고 급행으로 갈아타는 사람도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 다르고 사람에 따라 다를 수밖에 없지만 어떠한 개혁 실천의 경우라 하더라도 당대 사람들의 보편적 공감 속에서 진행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경적으로 해야 한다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이론은 자경적으로, 실천은 우경적으로라는 금언이 비전향 장기수 이야기여서 순간 충격이었습니다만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십 세기의 가장 뜨거운 영혼의 소유자라고 하는 체게바라의 평전을 보면 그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라얼리스트가 되라. 리얼리스트가 되라. 그러나 이룰 수 없는 이상은 반드시 하나씩 가져라. 현실을 존중하되 이룰 수 없는 꿈. 그걸 놓으려 놓으면 안 된다는 것이지요. 현실의 조각 그림을 뛰어넘어 진실을 창조하려고 하는 고민이 바로 이상과 현실을 결합하려는 노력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우리가 자주 만나는 우파적 주장으로 인간의 본성은 보수적이다는 명제가 있습니다. 이것은 동시에 개인주의와 시장 논리의 근거가 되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인간 본성이란 개념은 그 자체가 논란의 여지가 없지 않습니다. 리처드 도킨스, 이기적 유전자가 그렇고 에드워드 윌슨의 인간 본성에 대하여가 그렇습니다. 물론 지금은 도킨스나 윌슨의 주장에 대한 반론이 많고 본인들도 자신의 주장을 상당 부분 수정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본성이라는 생각 자체가 환원론입니다. 그 자체가 근대적 사고의 잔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명의 가장 본질적 부분으로서 디엔에이는 압도적 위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디엔에이는 지구 역사에서 사십억 년과 삼십억 년 사이의 어느 지점에서 기적적으로 합성된 물질이라는 것입니다. 생명은 바로 이 디엔에이가 핵심이고 이 디엔에이 운동 원리가 바로 자기 존속이라는 통설입니다. 생명의 유일한 운동 원리가 바로 자기 존속입니다. 살아남는 일입니다. 살아남는 것이 인간의 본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닭이 먼저냐 계란이 먼저냐는 지금도 풀지 못하는 수수께끼입니다. 그러나 윌슨의 견해는 확고부동합니다. 계란이 먼저입니다. 윌슨의 주장은 이렇습니다. 여기 계란이 있습니다. 노른자와 흰자 사이에 티눈이 있습니다. 이 티눈이 디엔에이라고 합니다. 나는 라면 끓일 때 계란을 깨 넣으면서 끓는 물 속에서 환자가 노른자를, 흰자가 노른자를 에워싸는 걸 보고 감동했습니다. 노른자를 지키려는 충직함이 감동이었습니다. 그런데 윌슨의 책을 읽고 나서 실망했습니다. 티눈 속에 있는 디엔에이가 자기 영양분인 노른자를 놓지 않으려는 집착이었습니다. 이 티눈 속의 디엔에이가 자기의 서바이벌을 확실하고 안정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먼저 닭을 만들고 그 닭으로 하여금 수많은 계란을 낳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자기가 서바이벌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닭은 계란의 서바이벌 머신이라는 것이죠. 도킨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 역시 닭과 마찬가지로 디엔에이 서바이벌 머신입니다. 생명은 서바이벌을 운동 원리로 하기 때문에 사람이란 일단 보시, 보수적일 수밖에 없다는 논리입니다. 윌슨이 최근에 친족 선택과 집단 선택에서 자기 이론을 수정하고 있습니다. 특정 집단 내에서는 이기적인 개체가 자기 보존에 유리하지만 집단 간의 투쟁에서는 이기적인 개체가 많은 집단이, 이타적인 개체가 많은 집단에게 패배한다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자신의 서바이벌이 실패합니다. 그래서 디엔에이도 집단 선택을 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밀림에서 사자들이 만나면 금방 상대를 죽일 것 같이 으르렁거리지만 죽이는 일은 없습니다. 죽이면 개체수가 줄어서 자기가 속한 사자 집단의 서바이벌이 불리하기 때문에 그냥 으르렁거리기만 합니다. 디엔에이 운동 원리만으로 인간이 이기적, 보수적이라고 얘기하지만 얘기하기는 어렵습니다. 뿐만 아니라 생명을 디엔에이로 이해하는 소위 유물론적인 환원주의가 비판되고 있습니다. 디엔에이가 생명의 중요한 요인이긴 하지만 절대적인 요인은 아니라는 것이 움베르토 마르타나의 주장입니다. 도킨스나 윌슨과는 달리 디엔에이는 생명을 구성하는 여러 요인 중 하나일 뿐이라고 주장합니다. 생명체는 생명체 자체가 autopoiesis, 즉 자기 생산, 생성의 주체라는 것입니다. 자기가 주체적으로 만들어가는 생명체로서의 운동이 우위에 있다는 것입니다. 생명의 디엔에이의 절대적인 영향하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포함하는 생명체 자체가 자기 생성을 계속해 나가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생명을 내추럴 드리프트, 자연 표류의 주체로 봅니다. 디엔에이라는 확정된 논리 배제로 움직여 가는 게 주변 조건과 만나서 물처럼 흘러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투라나는 생명이란 발, 방황하는 예술가라고 이야기합니다. 방황하는 예술가처럼 자기 생성, 즉 자기 자신을 만들어가는 그런 능력이 없다는 것입니다.